앞바퀴 들기! 앞바퀴! 드리브드! 누나 한번 타면서 앞바퀴 들어봐, 조금. 야, 들었어! 봐봐요. 야, 니가 해봐. 니 이거 타고 봐봐. 나 맞아. 여기 들어 다시. 야, 봐봐. 야, 내가 봐. 나와. 여기 들어 달려가 봐.
자, 고고!
맞죠?
고고고!
진짜 앞바퀴 든다. 나 진짜 앞바퀴 든다.
야, 가은이 잘 탄다. 이야.
봐봐요. 예. 다시는 날 못 따라갈 거야. 이야. 민나, 야, 누나 따라갈 수 있어. 난 상관없어.
누나 그렇게만 잡아주면 안 되지.
난 너무 따라가니까 내가.
아니, 기다려봐. 내가
오! 옆으로 꺾어봐.
자, 고고고!
예!
<laughs> 넘어져, 힘들어. 자, 출발! 출발!
출발!
야, 준명이 선수인데. 자, 미진이도. 야, 달려라!
이야!
달려라!
우와!
이야.
우와, 야, 야,
<laughs>
하나 빼! 하나 빼! 하나 빼 저요!
오케이. 자, 멋있게.
천천히 돌려, 천천히. 한높이. 야, 강민규 제일 못하네.
자,
어려워. 헤이!
자, 출발. 고고.
봤어?
Go go.
하늘높이.
어.
보여줘. 야, 진짜 할래피 저 진정한 드리프트 보여줄게요.
오케이.
어, 이거지. 봤어요?
오케이, 다시.
봐봐요, 선생님! 선생님 봐봐요! 선생님 봐봐요!
선생님. 더워요.
뒷바퀴랑 앞바퀴 돌리는 거. 뒷바퀴랑 앞바퀴 돌리는 거.
아니, 쓰고 있어야 돼. 다친단 말이야.
아니, 언니 왜 안 한대요?
다음 다시 갑니다.
저 안 할 거예요.
오케이.
비켜.
나?
봤죠? 바퀴 돌로 가는 거?
오케이.
한우피. 응, 그런 거 아니야. 한우피 뒷바퀴하고 앞바퀴.
자, 좋아, 좋아, 좋아.
한우피 뒷바퀴 앞바퀴.
오케이. 오우.
한우피.
어, 좋아, 좋아. 자, go go. 오케이. 아, 이뻐라.
갑니다. 간다, 간다, 간다.
자, 가나. <laughs> 좋았어.
네.
오케이.
갑니다. 저 봐봐요.
하늘 높이.
야, 하나님 이거 진짜 시범 보여줄게요.
좋아, 좋아.
안 돼.
하늘 높이 나도 앞바퀴 들 수 있어요.
아니, 하늘높이!
자, 해봐.
하늘높이! 나 저 왜 안 해줘?
<laughs> 오케이.
봐봐요. 진짜 진정하게 드리프트 보여줄게요.
자, 민규. 자, 민규. 오케이. 돌아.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오케이. 멋지게.
아, 안 됐다.
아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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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진짜 제대로 할게요. 저게 달려오면서 할게요.
오케이.
에이.
자, 민규. 민규 봐, 민규. 민규. 자, 좋아. 어우, 좋았어.
봤어요?
야. 자, 소영이.
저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가은이.
비켜봐.
야, 그래도 한빛이는
우와.
드리블 너무 꺾었어.
하늘이 좀 잘 타는데?
어우, 좋았어. 한별이.
다영아, 언니가 한별이 가르칠게. 너가 한빛이 가르쳐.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늘 높이 와봐요.
윤재 누나가 좋은 것 같아.
하늘 높이.
에휴.
다영아, 하늘 높이 와봐요.
왜?
저 이거 찍어주세요.
어?
영상통화 이거 찍어주세요.
아, 잠깐만.
아야.
어? 잠깐만.
나 미친 두발 자전거를 못 타요. 나는 한 발 자전거도 못 타요. 하늘을 저 찍어봐요.
오케이.
저 두발 자전거 근데 진짜 못 타요.
오케이, 시작.
타요.
자.
오! 오! 내가 널 따라잡아 주겠어. 하늘비! 하늘비!
어.
봐봐.
우와.
하늘비!
제가요, 막년에 말이에요.
야, 건너봐.
샘말 거기 밑에서 이렇게 내리막길에서 이렇게 쭉 내려오면서 손을 이렇게 만세 하면서 탔었어요.
만세!
맞아.
오케이.
그 시절이 그립군요.
오, 박아버리기.
앉아, 앉아, 앉아. 안장 높여, 안장 안, 내려, 안장 내려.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아니야, 나 할 수 있어.
안장 내려. 나는 키가 커서 말이지. 야. 나도
네.
아, 야, 마라, 진짜.
아니, 잘 안 됐잖아. 여기 흔들흔들거리잖아.
빠빠빠. 어, 됐다.
이제도 네가
어, 이렇게 타란 말이야, 안별아. 어때? 재밌지?
아!
이거 슝슝 밀면서 가야 돼.
아니면 야, 지금 왜 안 가?
그다음에 여기 한 발 있고 여기 한 발 올리고 이렇게 한 발로 이렇게.
한별아, 한별아, 이렇게.
안별아, 안별아, 이렇게. 아, 나 이렇게 이렇게 슝슝 하면서.
이렇게. 안 돼.
언니 이렇게 배웠어?
언니가 밀어줄까?
나도 미진이처럼. 슝, 나 이렇게 슝.
난 그냥 자연스럽게 탔는데. 나는 아무도한테 안 배웠어.
뒤에서 밀어도 앞에서 밀어도.
난 내가 아는 동생이
응.
나는 오토바이처럼 타겠다.
나도 맨날 지는 동이 도와줬는데.
야, 나 오토바이처럼 탄다.
야야, 미진아, 나 자전거 해서 생각난 건데.
오토바이 갑니다. 오토바이. 아, 지금 이거 안 미끄러져요.
<laughs>
나도 이거 가야지. 특히 발목에다가. 봐봐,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연습하는 거야.
예비세요? 제요? 여기 어디예요?
예.
자, 한별이의 자전거 실력을 봅시다.
안
고고!
한번 해봐. 네.
자, 멋지게.
내가 처음부터 밀어줄게.
우후.
내가 막내네!
자, 예쁘게 찍어야 되니까.
바퀴 돌려야 전체. 근데 하나비는 자꾸 전체 바퀴 돌려봐야 안 보. 아, 돌리지 마. 그러면
자,
잘 안 나와. 와, 잘 안 나와.
여기 있다.
나 요렇게. 잘 돼.
어디? 아, 안 보여.
한별아.
근데 일로 와.
내가.
1385 예.
238 5예로 할 거야?
138 1385 예.
네.
야, 좋아, 좋아. 그래, 그래. 자, 한번 연습 한번 해보자. 1, 3, 8.
예.
아이씨. <laughs> 야, 다시.
아, 쪽팔려.
야.
떨어져!
자, 1, 3, 8.
오 예!